안녕하세요 여러분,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Galaxy korean language center 님께서 구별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아도, 어도, 여도 하고 지만 이 두 개의 표현을 어떻게 구별해야 되나요? 하고 질문 주셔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우선 두 표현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을 이어주는 상황 속에서 앞에 내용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 앞에 내용에 상관없이 뒤에 내용이 전개될 때, 표현될 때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뭐뭐 으나, 더라도, 을지라도, 라도 이런 표현들과 비슷하게 이 두 개의 표현이 모두 사용되는 경우에요. 예문을 통해서 봐야 좀 이해가 잘 되겠죠. 처음에는 어색해도 아도, 어도, 여도죠. 이거 하여도의 줄임말이니까. 처음에는 어색해도 지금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지금은 괜찮아요. 그래서 처음에 어색한 상황에 영향받지 않고 지금 괜찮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술을 마실 수 있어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술을 마실 수 있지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실 수 있는 상황에 상관없이 좋아하지 않는다. 앞에 내용에 영향을 받지 않는 뒤의 내용을 표현할 때 쓰는 거죠. 경치 좋은 곳이 많아도 여기가 최고지요. 경치 좋은 곳이 많겠지만 여기가 최고지요. 이렇게 앞에 있는 내용에 상관없이 뒤 내용을 얘기할 수 있을 때 이럴 때 아도, 어도, 여도나 또는 지만을 사용합니다. 비슷한 점 때문에 헷갈리셨던 거잖아요. 그러니 이제 차이점을 정확하게 짚어봐야 되겠죠? 자, 아도, 어도, 여도는 가정이나 양보의 뜻으로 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지만은 앞뒤 내용을 대조할 때 주로 사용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형은 안경을 써도 동생은 안경을 안 써요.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과 상관없이 동생은 안경을 써요. 이런 양보의 의미. 또는 그 옷은 예뻐도 입기가 불편해요. 앞에 있는 내용과 상관없이 이 일이 이루어져요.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는 거죠. 그렇지만 지만은 대조의 의미가 강합니다. 그래서 형은 안경을 쓰지만 동생은 안경을 안 써. 그래서 쓴다와 안 쓴다를 대조하는 의미가 강하죠. 또 그 옷은 예쁘지만 입고 있기 불편해. 그래서 예쁘다라는 좋은 점과 불편하다는 나쁜 점.
이것을 대조할 때 지만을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도, 어도, 여도는 양보나 가정의 의미가 있고 지만은 대조의 의미가 강하게 있다. 이 구별을 조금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또 아도, 어도, 여도는 앗과 함께 쓸 수가 없어요. 앗과 함께 쓸 수가 없고 지만은 앗과 함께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형은 안경을 썼어도 동생은 안경을 안 썼어. 이런 표현은 어색하다는 거죠. 형은 안경을 썼지만 여기서 썼 자체가 쓰다에다가 엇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쓰었지만 앗, 엇, 엿 같은 과거형 어미로. 그래서 썼지만 동생은 안경을 안 썼어. 이런 대조의 의미로 쓰이고, 그 옷은 예뻤지만 입고 있기 불편했어. 그래서 예쁘다의 과거형 엇이 들어간 거죠. 그러나 이런 표현들이 썼어도 써도라는 표현을 주로 쓰지 썼어도라는 표현은 잘 안 쓴다는 거죠. 형은 안경을 써도 동생은 안경을 안 썼어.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옷은 예쁘지만 예뻐도 이렇게 하지 예뻤어도 라는 표현은 과거형 앗, 엇, 엿과 함께 쓰이는 일이 없습니다. 또 아도, 어도, 여도는 가정을 표현하죠. 그런 일이 만약에 일어난다면 이라는 가정의 뜻으로 쓰이는데 앞 내용이 지만은 앞 내용이 가정일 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은혜는 죽어도 잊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죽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죽게 되더라도 라는 뜻이죠. 또 그 일을 생각만 해도 소름이 끼친다. 그래서 생각만 해도 라는 얘기는 그 생각을 하는 일이 있게 되면 이라는 가정의 뜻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 은혜는 죽지만 잊지 않겠습니다. 이상한 표현이 되고요. 그 일은 생각만 하지만 소름이 끼친다. 이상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앞 내용이 가정일 때 죽는다는 상황을 가정하거나 하다를 가정하는 의미로 쓰일 때 아도, 어도, 여도는 사용되지만 지만은 그렇게 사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또 지만은 앞의 내용을 시인, 인정하면서 다른 내용을 덧붙여 말할 때, 그럴 때 사용하죠. 김치는 맛도 좋지만 건강에 좋아요. 그래서 맛이 좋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거기에 건강에 좋아요 라는 것을 덧붙이는 표현이죠.
또 미안하지만 좀 비켜주실래요? 미안한 상황이라는 걸 인정하면서 비켜달라는 내용을 덧붙이는 거예요. 실례지만 말씀 좀 묻겠습니다. 실례라는 걸 내가 알아요. 하지만 말씀 좀 묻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표현할 때 앞 내용을 인정하면서 다른 내용을 덧붙일 때 지만 사용하죠. 우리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미안하지만, 실례지만 이렇게. 그러나 아도 어도 여도는 그럴 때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김치는 맛도 좋아도 건강에 좋아요. 이상한 표현이고요. 미안해도 좀 비켜주실래요? 이상한 표현이 되죠. 실례해도 말씀 좀 묻겠습니다. 어머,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없어요. 네. 반면에 아도 어도 여도가 되지만 지만이 또 안 되는 내용도 있어요. 아도 어도 여도는 허락, 허용의 뜻으로 이럴 때는 뭐 되다, 좋다, 괜찮다, 상관없다 이런 말과 함께 쓰이는 경우죠. 이럴 때 허락, 허용의 의미로 주로 사용이 됩니다. 내일 와, 또 와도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도 돼요? 허락해 주세요 라는 의도가 들어있는 질문이죠. 또 내가 내 옷을 입어도 괜찮아. 이렇게 내 옷 입는 것을 허락해 주는 내용이고요. 또 어떤 영화를 봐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허락, 허용의 의미로 사용될 때 아도, 어도, 여도 사용하지만 그런 허락, 허용의 의미로 지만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내일 또 오지만 되겠습니까? 이상한 표현이고요. 내가 내 옷을 입지만 괜찮아. 이거는 이상한 표현이에요. 뭐 이런 표현을 쓸 수는 있겠습니다. 네가 내 옷을 입는 사실이 있지만 나는 괜찮아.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에 무관하게 내가 이런 상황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그것이 허락 허용의 의미로는 조금 어색하다는 거죠. 어떤 영화를 보지만 상관없어요. 이상한 표현이 되죠. 그래서 허락 허용의 의미일 때는 아도 어도 여도를 쓰고 지만은 쓰지 않습니다. 또 뭐뭐만, 뭐 아도 어도 여도 이런 뭐뭐만이라는 말과 함께 써서 앞에 내용을 근거로 들어서 말할 때, 근거를 제시할 때 아도 어도 여도를 씁니다. 그래서 고향에 있을 때만 해도 하여도라는 말이죠. 그래서 고향에 있을 때만 해도 건강했는데 목소리만 들어도 내 동생인 줄 금방 알지, 이렇게 얘기하는 표현. 그래서 고향에 있을 때 또는 목소리만 듣는 이런 내용들을 근거로 제시할 때 뭐뭐만, 뭐 아도 어도 여도 이런 표현 쓰지만 지만은 뭐뭐만 뭐뭐지만 이런 구성 자체가 없지요. 고향에 있을 때만 하지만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또 목소리만 듣지만 내 동생인 줄 금방 알지. 이상한 목소리만 듣지만 뭐 이런 말 자체가 어색하죠. 만과 함께 듣지, 지만이 쓰이는 것. 그래서 어떤 근거를 제시하면서 그 뭐뭐만 뭐뭐 해도 라는 표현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도 어도 여도는 사용되지만 지만은 그렇게 사용되지 않습니다. 또 아도 어도 여도는 동일한 동사나 형용사를 반복해서 아도 아도 구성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렇게 반복해서 쓴다는 건 강조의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가도 가도 끝없는 벌판. 그래서 가다라는 동사의 아도 아도, 이거는 가가 아로 끝났기 때문에 아를 생략한 거죠. 또 해도 해도, 하다라는 동사 뒤에서 이렇게 뭐뭐 해도 뭐뭐 해도 이렇게 쓰이는 표현이 가능합니다. 가도 가도 끝없는 벌판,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시네요. 이런 표현이 가능하지만 지만은 그렇게 쓰지 않아요. 가지만 가지만 끝없는 벌판, 정말 하지만 하지만 너무하시네요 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요. 자, 이제 정리를 합시다. 아도 어도 여도 지만 이 표현은 앞 내용의 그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둘 다 사용합니다. 하지만 아도 어도 여도는 대체로 양보의 뜻으로 쓰이고요. 지만은 대조의 기능을 갖고 있어요. 또 과거 형태로는 아도 어도 여도는 쓰지 않고요. 지만은 과거형으로도 쓰입니다. 앗, 엇, 엿과 함께 쓸 수 있다는 거죠. 또 앞 내용이 가정일 때 아도 어도 여도는 쓸 수 있지만 이런 가정일 때 지만은 쓸 수가 없습니다. 정리가 좀 되셨나요? 많이 쓰는 표현이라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충분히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제가 하나 더 빼먹었네. 더 정리할 게 있는데 죄송합니다. 그래서 공통점은 그대로 있고요. 지만은 앞의 내용을 인정하면서 다른 내용을 덧붙일 때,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좋아요. 이런 것처럼 그런 내용으로 쓰이지만 아도 어도 여도는 허락이나 허용의 의미 또는 근거를 제시하는 뭐뭐만 뭐뭐 해도처럼 근거를 제시할 때 또는 반복, 아도 아도 여도 여도처럼 반복해서 강조를 할 때도 사용되지만 그런 경우에 지만은 사용되지 않는다. 내용이 많아서 두 페이지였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 자, 오늘 설명 <laughs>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버튼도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번에 올리는 영상 여러분에게 빠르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질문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